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정말 좋아요. 저희 농장에는 이렇게 염자가 커다래요. 근데 수영을 잡아가면서 좀 키우다 보니까 아주 막 아름드리는 아니에요. 되게 오래된 염자들이 몇 아이 있어요. 근데 꽃대를 다 올렸죠. 올해는 꽃 인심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볼 거고요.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화사하게 꽃을 아주 오랜 시간 피워주는 아이 영상에 담아 볼 거예요. 요거는 이름이 옹옥이에요. 옹옥. 얘도 굉장히 묵은둥이고요. 실생입니다. 제가 털어보니 뿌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순차적으로 매일매일 꽃이 펴요. 지금 벌써 제가 가져온 지 꽃이 피어있는 아이를 가져왔어요. 12월 11일 날 가져왔네요. 근데 계속 이렇게 몇 달씩 피어요. 봄, 여름까지도 피어있는 걸 제가 봤어요. 요거 꽃이 지금 아침이라 활짝 피진 않았어요. 동글동글한 꽃이 활짝 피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죠. 옹옥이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되고요. 굉장히 인기 많아서 많이 팔리는 아이예요. 가격 대비 꽃도 예쁘고 하니까요. 요 아이는 옹옥이에요. 옹옥. 가격은 이렇게 12cm 되고요. 이렇게 12cm 됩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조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그린 에메랄드 금이에요. 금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들었습니다. 정말 멋있죠? 사이즈는 7cm 정도 되고요. 제가 이제 3만원씩 판매하던 아이인데 오늘 조금 할인해서 2만원에 드려봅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이에요. 아마 이렇게 금 키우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화화금이에요. 화화금. 금발현이 너무 안 돼서 제가 영상을 안 찍었던 아이인데 지금은 이제 금발현이 너무나 예쁘게 잘 되고 있어요. 예, 녹금 녹하고 와, 정말 예쁘네요. 보이시죠? 요런 아이 2만원 하겠습니다. 화화금입니다. 슈퍼마린금이고요. 최상급 금이죠. 아우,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 한 8cm, 7.5cm 되네요. 슈퍼마린금 가격은 2만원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예전에는 4, 5만원 판매했던 것 같은데 요새 가격이 그렇죠? 옥성금입니다. 옥성금. 이렇게 보시면 금이 엄청 잘 들어 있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5만원이고요. 여기도 같은 아이 옥성금. 금이 예쁘죠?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5만원 하겠습니다. 자보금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돼요. 가격은 만원 하겠습니다. 백자보금. 제가 오랜 세월 키웠더니 금도 훨씬 잘 나오고 굉장히 예쁩니다. 에버넘입니다. 에버넘. 사이즈가 정말 좋죠. 에버넘. 이 아이는 국내 실생이고요. 야생에서 온 아이에서 씨를 받아서 키운 아이입니다. 밑에 보세요. 매끌매끌하죠? 야생 에버넘들 대부분 밑에가 매끌매끌해요. 이렇게 에버넘 사이즈 제법 좋습니다. 요거는 3만원짜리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요쪽에 아이는 이제 수입 들어와 있는데 뿌리 정말 잘 내렸네요. 이렇게 통통합니다. 아니 이제 저거 요거 한 3배 돼요. 크기가. 그쵸? 3만원짜리 3배 됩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죠? 요 아이는 가격 66,000원이고요. 요렇게 사이즈. 그리고 여기 이제 대품입니다. 꽃도 흰색 꽃이 핍니다. 이 아이는. 에버넘은 원래 흰색 꽃을 핍니다. 얘는 22만원이고요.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제가 요거 가서 한눈에 반해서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국내 실생이에요. 뿌리 아주 장난 아닙니다. 제가 손가락 하나로 뿌리 보이시죠? 가격은 22만원 하겠습니다. 요것도 밑에 이렇게 보니까 야생에서 들어온 아이 이렇게 뿌리를, 아니 저기 씨를 받아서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멋집니다. 그리고 요쪽에 아이 사이즈 좀 많이 커요. 사이즈 많이 큽니다. 요 아이도 실생이에요. 정말 멋있네요. 야생은 아니에요. 야생은 아닌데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26만원 하겠습니다. 압텔쿠리예요. 압텔쿠리. 웅장하죠? 정말 멋있습니다. 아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이게 지금 이 자구가 나온 상황에서 이게 수입 들어온 아이인데 압텔쿨이라는 섬에서만 자란대요. 수입 들어온 아이인데 들어올 때는 이런 자구가 없었어요. 이런 자구가 없었다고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뿌리가 내려서 이렇게 뿌리가 내려서 이 안에 안착을 하면 그때서부터 자구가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옆에 자구가 되게 예쁘죠? 귀엽죠? 3년 이상 이게 뿌리가 안착을 하고 3년 이상 돼야지 이게 자구가 나온다더라고요. 그러니 이 뿌리가 엄청 좋은 거죠. 건강하다는 얘기예요. 압텔쿠리 가격 25만원 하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요쪽 아이는 가격 8만원이고요. 압텔쿠리 이렇게 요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하나 또 있네요. 요 아이는 여기 와서 자구 나온 게 아니라 원래 있던 아이 같아요. 아, 멋있습니다. 압텔쿠리. 그리고 이렇게 2만원짜리도 하나 있어요. 이만큼 자구가 내리고 이만큼 또 컸어요. 컸단 얘기예요. 예, 뿌리가 내리고 이렇게 요만큼 색이 다르죠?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내리고서 이만큼 컸어요. 뿌리가 엄청 좋겠죠? 2만원 하겠습니다. 그락실리오스 정말 멋지죠? 완전 대품입니다. 네, 겨울에도 다육이랑 같이 키워요. 근데 얘가 겨울을 났는데도 잘 안 죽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벌크로 들어온 아이예요. 벌크로 들어와서 이렇게 큰 아이인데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여기 몸통이 20cm 되는 것 같아요. 가격은 60만원 하겠습니다. 그락실리우스 이 아이는 실생 아이고요. 이렇게 통통해지네요. 굉장히 날씬해서 왔는데 요 밑둥 자체가 이렇게 동글동글해져 가면서 원래 아유, 말이 잘 안 나오네. <laughs> 원래 그 아이의 특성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해지고 있죠, 밑에가. 예, 아프리카 식물의 특성은 거의 밑에 밑둥이 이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크는 게 정말 멋있잖아요. 이건 45,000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4cm 정도 되고요. 키 큰 애 달라면 키 큰 애 줄게요. 이 작은 아이는 밑에가 동글동글하니 너무 귀엽죠? 걸라우 미니와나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18만원 하고요. 잘 있죠? 이렇게 겨울에도 걸라우 미니아나. 수제화분에 제가 심어봤어요. 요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텔레코튼 피어손입니다. 텔레코튼 피어소니. 이파리 나오는 거 보세요. 요새 이 아이들은 동형 아이라 이렇게 잎이 나와요. 요거는 가격 9만원 하고요. 텔레코튼 피어소니 밑에 5cm 정도 되네요. 오, 제법 크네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밑에가 동글동글한 이렇게 커야지 특성이 잘 살아나, 아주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 예쁘죠? 얘는 이름이 펠라고니움 아우리툼입니다. 이제 같이 이제 가져온 아이인데 이 아이도 뭐 물론 가서 제가 제일 크고 좋은 것만 골라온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이 아이는 25,000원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하우스 안은 항상 화창한 봄날입니다. 또 좋아요, 구독은 저의 삶의 활력소가 되니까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